네, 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자, 오늘 여호수아서 삼 장 아, 본문으로서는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또 볼까요? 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나타나셨고, 그래서 이제 이 장에서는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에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거기서 믿음의 여성 라합을 만난 사건. 자, 이제 삼 장은 드디어 이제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볼까요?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갈릴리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라 하니라. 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요. 왜 일찍 일어났을까요? 왜? 음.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정탐꾼에게 하나님이 그 땅을 주셨다라고 들었을 때 얼마나 흥분됐겠어요. 이야, 드디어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가게 되면 그 땅은 우리 땅이다. 흥분됐죠, 흥분. 우리가 뭐 괴로운 일이 있어서도 잠이 안 와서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경우가 있지만 막 흥분되면 잠을 못 자고 아침 일찍 해 뜨기만을 원하잖아요. 어릴 때 소풍이라든지 운동회 한다 그러면 잠을 잘 못 잤어요. 왜? 다음날 비가 오면 꽝이잖아요. 비가 오면 안 갑니다 하니까 비가 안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해 뜨기만을 바랬다가 아침이 되기를 바랬다가 비가 안 오면 야 환영하고, 비가 오면 엄청 실망하고. 예. 여호수아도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그 사실을 앞에서 정탐꾼의 이야기를 듣고 더 확신을 갖게 됐고, 그래서 잠을 잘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과 더불어 이제 그것을 떠나기를 준비하는 거죠. 자, 그래서 보면은요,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그런데 뜻이 분명한 거니까 이렇게 기다리고 가는데 자주 이렇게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여호수아서 육 장 십이 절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아침 일찍 일어나, 이 여리고성을 그 정복하기 직전이죠. 네, 아침 일찍 일어나.
흥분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생각하면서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죠. 아침 일찍 되자마자 서둘러서 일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여호수아서 팔 장 십 절에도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 백성들을 정복하고 이스라엘 장로들을 더불어 백성 앞에서 아이로 올라, 아이성을 정복할 때도 아침 일찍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고대하니까. 그래서 확신이 차서 날이 뜨기만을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난 거예요. 여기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고 우리도요, 하나님 뜻이 분명할 때는 뭐, 뭐뭐 뭐뭐도 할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뜻이 정말 역사를 기다리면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그 다음 날이 기다리, 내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고대하겠어요. 주일날이 되면 하나님 말씀 음성 들을 걸 생각하면 주일날이 고대되어지는 거죠. 아침 일찍이 고대되어지고, 아 피곤해, 가기 싫은데, 이게 아니라 <laughs> 하나님의 역사가 기대되면 어떻겠어요, 여러분. 네. 오늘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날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잠이 오시겠습니까? 내일 내가 상 받는 날, 큰 상을 받는 날이라고 생각하면 잠이 오시겠습니까? 잠이 안 오죠. 신부가 신랑이 내일 결혼식 하는데 잠이 그 전날 제대로 오겠습니까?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싯딤에 떠나 요단에 이르렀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흘 동안 기다려요. 사흘 동안. 사흘 후에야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그래요. 그러니까 즉 요단강에, 싯딤에서 요단강에 이르러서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기다립니다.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기다리다가 드디어 제사장들 언약궤를 매는 것을 보고 따르죠. 자, 여기서도 우리가 깨닫는 게 있어야 돼요. 자, 기다릴 때 기다리지 못하고 나갈 때 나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기다리라 할 때는 인내하지 못하고 나가라 할 때는 무서워서 못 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 명령하신 때까지 요단강에서 삼 일을 기다렸습니다. 사, 사흘 후에야 간 거 보니까 삼 일을 기다렸어요. 삼 일을. 지금 당장 거기를 건너도 되겠지만 하나님이 명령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다릴 때 못 기다렸어요. 아이성을 성급하게 공격하잖아요. 그리고 또 나갈 때는 두려워서 또 어? 못 나가요. 그래서 기다릴 때 기다리지 못하고 나갈 때 나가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기다리라 하면 기다려야 되고 나가라 하면 담대하게 나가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흘 후에야 요단강에서 이제 건너기 시작하죠. 그리고 하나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떠나라. 그러나 이천 규빗쯤 떨어져 어, 가게 하죠. 이천 규빗쯤 떨어져 가게 해요. 이천 규빗은 약 구백 미터 혹 팔백에서 구백. 이 한 규빗은요, 어, 여기 손, 여기 손가락 끝에서 여기 팔꿈치까지. 보통 사십, 짧은 사람은 사십, 중간은 사십오, 긴 사람은 오십. 그러니까 뭐, 어, 이천 규빗이니까, 어, 팔백 미터 떨어져서 혹은 길면 일 킬로미터 떨어져서, 어, 오라 이 말이죠. 왜? 하나님의 법궤를 지키기 위해서요. 하나님보다 먼저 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보다 와 하면서 먼저 나가지 못하게 하고, 또 하나님이 앞서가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 또 법궤를 잘못 건드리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거룩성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떨어질수록 멀리서도 많은 사람이 볼 수 있잖아요. 사람들이 가까이 오면 멀리 있는 사람 법궤가 움직이는지 못 움직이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에서 떨어지게 합니다. 아, 거룩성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사람을 보게 하기 위해서, 앞서 나가신 하나님을 보고 뒤 따르기 위해서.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리라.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는 목자를 믿고 따라요. 하나님이 앞서가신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야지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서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내 생각이 앞서고 내 경험이 앞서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앞서가도록 우리는 그 명령에 따라가는 거죠. 네. 자, 그리고 오 절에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자, 성결하게 하라. 성결하게. 자신을 깨끗하게 하라. 성결하게 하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결하게 해야 돼. 의복을 빤다든지 옷을 갈아입는다든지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는 일 등을 하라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려면 깨끗해야 돼. 깨끗해야 돼. 중요한 건 우리 안에 죄를 담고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쓰임 받기 힘들고 제대로 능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그의 백성은 거룩해야 돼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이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 쓰이는 것도 있고 천이 쓰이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중요한 것은 깨끗한 그릇을 쓰는 거예요. 금, 은 다 있는데 중요한 것은 깨끗한 그릇을 쓰잖아요. 더러운 그릇인데 금그릇이라고 더러운 그릇을 누가 씁니까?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쓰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백성은 깨끗해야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하나님의 일을 하기 전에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 건너라 하매 곧 백, 언약궤를 메고 백성이 앞서 나가니라. 자, 제사장들에게 먼저 나가라. 언약궤를 메고. 왜? 지도자들이 본을 보이라 이 말이죠. 지도자들이 본을 보이라. 그래서 언약궤를 메고 먼저 나가라. 어려운 일에 본을 보이라 이 말이죠. 용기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기적 앞에서 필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의 기적 앞에서 필요한 것은 순종이 필요해요. 순종. 네, 순종. 기다릴 때 기다리고 나갈 때 나가고, 기다릴 때 기다릴 줄 모르고 나갈 때 두려워서 못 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내하라 할 때는 끝없이 인내하고 또 나아가야 할 때는 두려움 없이 나가는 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더라 이 말이죠. 그 다음에 믿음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뭐 제사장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고 그 강을 건너야 되잖아요. 믿음과 용기가 필요해요. 또 성결함이 필요해요. 성결함, 깨끗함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본문 속에서 우리가 많은 것을 느낍니다. 아침 일찍 일어났던 여호수아, 아, 흥분된 거죠. 하나님 하실 일을 흥분돼서 주체할 수 없어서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 일 동안 기다려요. 하나님 명령할 때까지 기다리고, 어, 뿐만 아니라 명령한 후에 제사장이 떠난 후에 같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기다릴 때 기다리고 나갈 때 나갈 줄 아는. 또 이천 규빗 떨어지는 것은 이천 규빗 정도 떨어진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기 그림에 나오잖아요. 이, 일 킬로미터 언약궤가 가고 맨 앞에 선봉대로 갓, 루벤, 므낫세 반지파, 선봉부대 사만 대가 끝나고 나머지 본부대 이백만 명이 이제 따르는 거죠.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먼저 나가지 못하게 하고, 또 에, 지도자는 앞서 나가야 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 언약궤로 인해서 어, 또 거룩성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하게 한 거죠. 이 그림 안에 다 표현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또 뿐만 아니라 성결하게 해야 된다. 성결해야 된다. 예. 깨끗해야 돼요. 쓰이려면 금그릇, 은그릇 다 좋은데 그릇은 깨끗해야 되거든요. 자, 우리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